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큐 K리그 이천이십삼 십이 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산 그리너스와 경남에프씨의 맞대결 도말씀에 서영옥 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안산 그리너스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이승빈 골키퍼, 수비 라인은 김정호, 유준수, 장유섭, 앞선 위치 김채훈, 김진현, 이현규, 김범수, 김재성. 최전방에는 이군호 돌아왔고요. 가브리엘 선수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경남입니다. 고동민 골키퍼, 네 명의 수비 라인 이민기, 박재환, 이광선, 이준재. 중원에는 권기표, 이광진, 이강희, 설현진. 최전방에는 미란징야, 글레이손 조합이 되겠습니다. 팀을 재정비했던, 아 그러나 시간이 좀 부족했던 이번 주말 경기였고요.
네.
자, 박스 안쪽에서 밀어냅니다. 미란징야 길게 전방으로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다시 경남의 진영에서 볼을 끊어내고 있는 안산.
아, 턴 좋고요. 그래.
자, 좁은 공간에서 밀면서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슛! 아, 몸을 날리면서 막았습니다.
야!
고동민.
음, 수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경남도 실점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하고 있고요.
자, 경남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요. 자, 왼쪽 공간이 넓은 쪽으로 세워놓고 왼발 크로스. 아, 시저스키.
네. 어, 뚫어냈어요.
자, 가브리엘이 이겨내면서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자, 가브리엘. 어, 가브리엘.
아, 벗겨냅니다.
자, 가브리엘 왼발 슛!
벗겨냅니다.
수비 맞고 머물러 있습니다. 박스 쪽에서. 자, 몸으로 막아섰던 설현진.
어, 네.
자, 왼발 슛! 골키퍼 펀치. 다시 오른발 머리 막았습니다.
야! 야!
다시 오른발 슛! 자, 수비. 자, 세 번의 기회 안산.
네. 자, 경남 역습이에요.
아쉽습니다. 네. 자, 여기서 멀리 가지 못했고 흐름볼 한 번, 두 번, 아 그리고 세 번. 자, 안산의 코너킥 먼 거리. 자, 오른발 다시 떨어지는 볼이고요.
자, 빨라요.
자, 여기서 한 번 크게 밀면서 올라갑니다.
빨라요. 자, 미란징이야.
자, 미란징야 많이 올라가는데요. 수십 미터 뛰어갑니다. 미란징야 한번 쳐보면서 각을 봅니다. 박스 안쪽 투입 크로스 가슴으로 오른발.
저, 네.
아, 골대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오늘 만약에 이 승부가 갈린다면은 두 팀 중에 한 팀은 연패에 빠지거든요.
아, 그렇죠.
네. 자, 클레이손 오른쪽에 공간이 있어요.
열어줬고요.
네. 자, 열렸습니다. 자, 나자 크로스!
야!
오른발을 대봤습니다만 골대 위로 스쳐 지나갑니다.
자, 올 시즌 계속 리그 상위권에 있던 경남이 오늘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단 한 개의 유슈팅도 나오지 않고 있는 경남인데요. 자, 만들어 봅니다. 자, 왼쪽에서 권기표 오른발 바운드볼.
아, 네.
어. 자, 차근차근 나아갑니다. 경남.
어, 살아있어요.
자, 연결이 됐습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권기표.
자, 권기표의 크로스 높게 떴습니다. 이민기 다시 열리나요? 오른발 슛!
자, 자,
높게 떴습니다. 자, 전반전 자, 막바지에 세트피스 가운데로 연결을 해주고요. 자, 이겨내면서 오른쪽 가브리엘, 가브리엘 왼발 와 들어갔어요.
야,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가브리엘, 가브리엘 선제골이 터지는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들어갔어요!
일 대 영 먼저 앞서갑니다.
야, 오늘 컨디션 물이 올라있던 가브리엘. 야, 이거는 정말 면도날 같은 왼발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아, 연속골이 나오네요 가브리엘.
네. 야, 이 가브리엘 선수 K리그 원에서 <laughs> 눈독을 많이 들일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전반 사십 분 만에 압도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사 호 골 가브리엘.
정말 굳게 닫혀있던 구동민 선수의 문을 열어 제끼는, 제끼는 그런 슈팅이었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최근 네 경기에서 세 골, 네 골째입니다.
어, 글레이손이고요. 글레이손. 아, 이 볼이 뒤로 미란징야 살려냈습니다.
네.
미란징야 오른발 떠서 나갔습니다.
아, 네.
자, 한 번에 갑니다. 자, 뒤에서 태클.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권기표입니다. 권기표, 권기표 왼발 슛! 와!
야!
옆그물이네요. 다시 머리로 밀면서 측면으로 볼을 건넵니다. 이준재 반대편으로 길게 전환.
네.
자, 다시 한번 크로스! 오, 반대편 벗어납니다.
네. 자, 코너킥으로 일단 선언이 됐고요.
네. 자, 코너킥이고요. 박민서의 왼발입니다. 가까운 쪽. 자, 열렸어요.
저 왔어요.
왼발!
야, 이게
아, 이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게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외곽에 두 명의 선수가 또 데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에 오른쪽에서 박민서의 왼발. 오른발 슛! 아, 크로스바, 크로스바, 크로스바 맞고 나왔습니다.
아우, 골대 맞았어요.
다시 보시죠.
아, 이 발리 슈팅 쉽지 않은 장면이었거든요.
예. 오늘 멀티골을 노립니다. 가브리엘. 왼발 슛! 오!
아우, 네, 위협적입니다.
절묘했습니다. 네.
자, 어떻게든 슈팅까지 만들어 갔어야 되는데, 자, 어쨌든 경남 지금 카스트로입니다.
네. 카스트로 원기종. 원기종인데요. 측면 내주고. 자, 낮고 빠르게 와!
저, 야, 또 골대.
또 한 번 골대! 또 한 번 골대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발을 정말 잘 갖다 댔거든요.
예. 연결이 됐습니다. 이준재 크로스. 수비 넘어지면서 볼 처리했습니다. 멀리 가지 못했고요. 자, 모재현.
어, 양 선수가 겹쳤는데요.
네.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어, 살려냈어요.
모재현, 자, 이겨냈어요. 모재현이고요. 모재현 라인을 타고서 들어갑니다. 모재현의 크로스!
왔어요.
아, 이게 맞지 않았습니다.
야!
다리만 걸렸더라면.
카스트로가 이걸 놓치고 안산의 역습으로 갑니다.
아, 네. 안산의 반격 원기종이고요. 오른쪽 돌려줍니다. 이준재 다시 한번의 크로스 헤더. 중앙 흘러나온 볼 오른발 슛 다시 한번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아, 네. 자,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좋은 시도였고요.
네.
자, 이강인 선수 어, 전진을 시킬 필요가 있는데요.
네. 자, 모재현 살짝 흘리면서 원기종입니다. 원기종. 자, 다시 모재현. 오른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모재현의 골이 터지면서 후반전에 경남이 동점을 일궈냅니다.
네, 측면에서 모지현 선수 오늘 교체투입 이후에 활약이 좋았고 지금은 원기종 선수가 도와주러 나와가지고 아주 좋은 연기를 또 시켜줬습니다.
아, 올 시즌 모재현의 마수거리 골인데요.
네, 자, 뜁니다.
아, 지금 시간대가 그 시간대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여기서 걸려 넘어졌는데요.
어, 걸렸어요. 자, 찍습니다.
오, 네, 찍었습니다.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박민서.
네, 교체 카드가 오늘 성과를 내고 있고, 아, 지금 바깥쪽으로 봤네요.
네. 아, 그렇네요.
네.
예. 자, 좋은 기회. 어, 보러 갑니다.
어, 지금 네.
네, 보러 갑니다. 보러 갑니다.
자, V, 브이오알실과 지금 소통한 이후에 자, 지금 온필드를 보러 갑니다.
예.
피케이 아니면 퇴장에 대한 판정인데
그렇죠.
명백한 지금 득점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 부분까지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명백한 득점 기회 저지 상황까지.
그러니까 피, 네, 지금 피케이 상황은 아니고 퇴장을 주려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아, 주머니에 손이 갑니다.
네,
그리고 퇴장 카드가 나옵니다. 아, 명백한 득점 기회 저지 판정이 나오면서 동점골 허용 이후까지는 안산이 오늘 경기 정말 홈에서 잘 풀어갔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송홍민 갑니다. 오른발 수비 벽에 걸리면서 다시 중앙 김진현. 자, 돌려줄 때
어우, 충돌이 좀 컸고요.
네. 자, 돌아섰습니다. 재빠르게 돌아서고 있는 안산. 아, 숫자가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요. 측면에서 자, 크로스 세워놓고 왼발!
어, 네. 가브리엘! 야!
아, 벗어납니다. 가브리엘.
가브리엘의 왼발이 아, 중요한 순간에 제대로 맞진 않습니다.
네. 자, 그걸 또 다리사이 뽑아냈습니다만 마지막에 길게 떨어졌습니다. 송홍민 볼을 잡고 뜁니다.
네.
가운데에서 오른쪽 벌려주고요. 잡고 있는 이준재. 모재현과의 크로스. 일단은 반대편.
자, 열렸어요.
자, 중앙 오른발 슛! 오!
야!
이승빈 또 하나의 슈퍼 세이브가 나옵니다.
야, 이거 결정적인 슈팅.
주심이 휘슬을 울리면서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십이 라운드 맞대결 안산과 경남 경기는 최종 스코어 일 대 일 무승부, 양팀이 승점 한 점씩을 나눠갔습니다.